Mr. Lee Jae-myung to take the floor.
네, 먼저 정상회의 준비를 위해서 애써주신 라마포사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인류의 일환 남아공에서 G20 정상회의가 최초로 열리게 된 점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이번 정상회의 성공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여러분, 지금 전 세계가 저성장, 불균형 등 복합적인 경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대로 격차와 불균형이 심화되면 이웃은 물론 우리들 각자의 미래조차 장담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격차와 불평등을 완화하고 기회의 문을 넓혀서 함께 잘 사는 길로 가기 위해서 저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해법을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지속적 성장을 위해서 경제 체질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우리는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성장 잠재력이 큰 분야에 자원을 집중 배분해서 부를 창출하고 또 부채 비율을 줄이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대한민국은 인공지능 등 미래 성장 분야에 투자하여 총생산 증가와 장기적 부채 비율 감소를 도모하는 성과 중심의 재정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개도국 경제는 과도한 부채 부담 때문에 성장을 위한 투자 여력이 제한되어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개도국들이 당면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부채의 지속 가능성 강화를 위한 노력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앙골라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지적이 타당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를 위해서 아프리카 협력 프레임워크 이행 등 G20의 다양한 노력에 적극 동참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 성장 잠재력 제고를 위해서 예측 가능한 무역 투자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세계무역기구의 기능 회복은 우리 모두의 이익에 부합합니다. 대한민국은 내년 아프리카에서 개최되는 WTO 각료회의의 성공을 위해서 적극 협력할 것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이 선도해온 투자 원활화 협정이 내년 WTO 각료회의에서 공식 협정으로 채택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개도국 성장을 위해서 개발 협력의 효과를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부산 글로벌 파트너십 포럼을 통해 개발 효과성 제고 방안을 지속 발전시켜 왔습니다.
대한민국이 다자개발은행 개혁 로드맵 평가 보고 체계 채택도 주도했던 만큼 앞으로도 다자개발은행 개혁 노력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앞으로도 개도국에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회원국과 긴밀히 협력할 것입니다. 동료 여러분, 지금 우리는 지속 가능한 미래로 함께 나아가기 위해 연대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G20 구성원의 일원으로서 책임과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모두가 기회를 함께 누리는 포용 성장을 추구하여 소외되는 국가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sir, Mr. President. I now wish
네, 존경하는 의장님, 감사합니다. 기술의 발전은 인류에게 큰 기회인 동시에 또 커다란 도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마주할 미래가 모두를 위한 공정한 미래가 될 수 있도록 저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인공지능 기술 발전은 모든 국가와 모든 이들에게 고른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G20가 All for Africa Initiative를 발표한 것을 환영합니다. 대한민국도 모든 인류가 인공지능 혜택을 고루 향유하는 글로벌 AI 기본사회 실현을 위해 국제사회와 적극 협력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금년 APEC 의장국으로서 이런 정신을 반영한 APEC AI 이니셔티브가 아태 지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둘째, 광물 보유국과 수요국이 혜택을 공유하는 안정적이고 호혜적인 핵심 광물 공급망을 구축해야 합니다. 올해 G20에서도 이런 취지의 G20 핵심 광물 프레임워크 논의가 이루어진 것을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핵심 광물 안보 파트너십 의장국으로서 광물 공급국과 수요국의 필요에 맞는 호혜적인 광물 협력 사업을 적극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한 아프리카 핵심 광물 대화를 통해 상호 신뢰에 기반한 협력 강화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도 호혜적인 공급망 구축을 위한 국제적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셋째, 인공지능 혁신과 핵심 광물 공급망 회복력 강화는 포용적인 기회 창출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런 이유로 G20가 넬슨 만델라 베이 목표와 브리즈번 이테쿠이니 목표를 채택한 점을 환영합니다.
대한민국은 소외되기 쉬운 계층에게 인공지능 접근 기회를 보장하는 인공지능 디지털 배움터를 구축하고 청년 맞춤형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교육을 확대해 가고 있습니다. 가나와 탄자니아에서 여성 청소년을 위한 수학과학 교육을 지원하고 르완다에 소프트웨어 특성화고를 건립한 것처럼 앞으로도 아프리카 내 여성과 청년의 디지털 역량 강화를 적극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여러분, 대한민국은 위기의 순간마다 국제사회의 나침반이 되어준 G20를 함께 설계한 나라로서 G20 정상회의 출범 20년인 2028년 다시 의장직을 맡아 여정을 함께 이어가려 합니다. 막중한 책임감으로 G20가 국제경제협력을 위한 최상위 포럼으로 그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도록 주어진 역할을 충실하게 이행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의장으로서 훌륭한 리더십을 보여주신 존경하는 라마포사 대통령님, 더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सस्ती सस्ते कपड़े हैं, उसमें ना सारी बहुत करके।